다락방만나 쉬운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사람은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혼자 가야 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최초의 부모였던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은 결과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의 선언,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는 선언을 받았습니다. 이 말씀은 죄의 결과로 생명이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에 관한 선언이었습니다. 성경에 보면 아담은 죄를 지은 즉시 흙으로 돌아가지는 않았지만 구백삼십 세를 향수하고서 흙으로 돌아갔고 최장수를 경험했던 므두셀라 역시도 구백육십구 세를 향수했지만 한 줌의 흙이 되고 말았습니다. 죄와 죽음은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사랑했던 가족들과 친구들은 죽은 후에 어떻게 되었으며 지금은 어디에 있을까요? 사후 세계에 대해서 자연과학은 침묵할 뿐이며 종교의 견해들은 일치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직 성경만 사람이 죽은 후 어떤 일이 있을 것인지 사후 세계의 상태에 대해서 분명히 밝혀주고 있습니다. 죽음이 어떤 것인지 알려면 에덴에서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실 때의 상태를 먼저 살펴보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실 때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있는 존재가 되게 했습니다. 다음 성경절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의 생명이 되니라. 이 말씀을 수학 공식처럼 대비시켜 본다면 흙 더하기 생기 이퀄 생명 또는 살아 움직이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생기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제공하신 숨 또는 호흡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전구에 전원이 연결되면 전기가 흐르면서 빛이 나고 열이 발생합니다. 그러나 전원이 단절되면 흐르던 전기는 사라지고 전구를 밝히던 빛도 열도 동시에 사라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전구에 빛과 열을 만들어낸 전기는 어디로 갔을까요? 전원에서 차단됨과 동시에 전기는 사라져버렸습니다. 사람의 생명 또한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흙으로 만들어진 몸에 하나님이 제공한 생기가 들어가면서 숨을 쉬고 움직이며 활동하는 존재가 되었지만 하나님이 주셨던 생기가 끊어져 죽게 되면 몸은 썩어 흙으로 돌아가고 생기는 마치 전기가 끊겨져 없어지듯이 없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성경은 흔히 사람의 구성을 몸과 영이라고 말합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즉 영 또는 영혼은 몸에서 분리되어 존재할 수 없음을 시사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영이 사라진다는 것은 죽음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영 또는 영혼은 몸에서 분리되면 사라져 없어지는 것이지 개별적으로 독립하여 존재하는 것이 결코 아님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치 전기가 끊어지면 사라지듯이 사람이 죽게 되면 생기나 영도 전기처럼 사라져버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죽은 자의 영이 나타난다는 것은 어떤 것인가요? 그것은 성경의 가르침과 충돌하는 잘못된 가르침입니다. 그것이 어디에서 온 것인지 다음 시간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